안녕하세요. 와, 오늘 일 여러 가지 하려고 계획해 놨었는데 비가 오네요. 오늘 텃밭에 그물망 좀 씌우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비가 많이 오기 시작했는데 줄어들지를 않아서 깨작깨작 대파 한번 심어봤어요. 저는 이런 대파 처음, 이렇게 작은 것 대파 처음으로 심어보는 것 같아요. 이제 귀농한 지 2012년도에 귀농했으니까 12년도에 귀농해서 처음으로 집 앞에 100평짜리 텃밭이 있었거든요. 제일 많이 먹는 게 대파니까 대파 한번 <laughs> 심어봐야지 하고 재래시장 가서 대파 심을 거라고, 심어서 먹을 거라고 해서 이제 대파를 사왔어요. 그래서 밭에 심었는데 열심히 심고 있는데 이게 진짜 대파, 이게 나중에 크면 대파가 맞나요? 라고 물어봤을 때 그 파시는 분이 그랬거든요. 이거 대파 맞다고. 아, 그런가요? 하고서는 가지고 와서 심었거든요. 근데 이제 옆집 할머니가 오면서 저한테, 이제 저희 남편하고 둘이 심고 있었죠. 이제 뭐 하냐고, 그 대파 심고 있다고 그랬더니 <laughs> 할머니가 웃으시면서 다 큰 쪽파를 <laughs> 왜 땅에다 도로 묻냐고 그러시더라고요. 아니라고, 시장에서 이거 대파로 키워 먹을 거라고 해서 주신 거라고 그랬더니 대파 아니고 그분이 저한테 쪽파를 대파라고 속여서 팔았더라고요. 그래갖고 어디서 사왔냐고 해서 어디서 사왔다고 얘기했더니 옆집 할머니가 진짜 못된 사람이라고 엄청 저 대신 욕 많이 해줬는데, 저는 화가 났다기보다 사실은 저희 부모님이 농사를 <laughs> 지으세요. 벼농사가 주시지만 거의 텃밭 작물은 직접 키워서 먹었으니까요. 근데 농부의 딸이면서 대파도 구분 못하고 심어본 적도 <laughs> 없고, 농부의 딸이라고 할 수가 없죠. 농촌에 살면서 부모님 농사 짓는 게 너무너무 지긋지긋해 보이고 힘들어 보여서 정말, 호미 들고 밭에 한번 나가본 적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도시에서 생활하고 결혼해서 귀농해서 시골에 들어와서 <laughs> 살면서 정말 제가 헛살았다라는 생각 정말 많이 했어요. 살면서 그런 부분들 부모님하고 같이 나가서 깨작깨작 하는 그것도 다 경험이고 내가 사는 지식이 될 수 있고 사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거를 전혀 생각하지 못해서 나이 들고 속아가면서 그렇게 이렇게 적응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전히 저는 땅하고는 안 맞는 것 같기는 해요. 농사는 여전히 못 짓거든요.
그래도 저는 항상 무농약을 고집을 합니다. 제초제 당연히 안 하고요. <laughs> 이제 뭐라고 이제 듣는 분들 중에서 그렇게 무식할 수가 있나 싶겠지만 땅 소독도 안 하고 비료도 안 주고, 제가 염소를 키우다 보니까 오로지 염소똥만 한번 뿌려서 해보자. 그러니까 농사에 무지하니까 그런 생각도 하겠죠. 근데 그렇게 지낸 지 여기 이제 체험농장도 그런 식으로 해서 7년째인데요. 정말 풀 뽑느라고 힘들었는데 나중에는 잔디도 몇백만 원어치 심었는데 잔디가 다 사라졌어요. 왜냐면 풀 기세가 너무 세서. 그래서 잔디도 먹고 풀이 잔디도 먹고 했는데 그래도 계속 그렇게 키우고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풀이 잔디다 라고 생각해서 예취기로 그냥 풀을 잔디처럼 깎아주면서 그렇게 몇 년 지냈어요. 그래서 저희 농장에는 곤충이나 개구리 이런 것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고양이가 한 2년 동안에는 이제 집 나가서 없었더니 그 2년 동안 뱀도 정말 자주 본 것 같아요. 신기하게도 고양이가 없으니까 바로 뱀이 나타나더라고요. 왜냐면 우리 안에 이제 먹을 게 많으니까요, 농장에. 그리고 나서 지금은 저희 집에 고양이가 5마리, 축사에도 <laughs> 12마리, 막 그러다 보니까 이제 뱀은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다행인 거죠. 시골 살면서 저 길쭉길쭉한 거 싫어요. 지렁이가 땅에 도움이 되는 건 알지만 보면은 괜찮긴 하지만 어쨌든 길쭉길쭉한 것들 그런 거 너무 힘들어요. 오늘 그물망 작업하기로 한 것이 비가 그치지 않는 바람에 그물망 작업은 못했어요. 대신에 안에서 한번 이제 씨앗 뿌려가지고 씨앗 한번 심는 씨앗 심기 작업은 실내에서 할 수 있으니까 그거 해야 되겠어요. 대파가 이렇게 귀여운지 저는 처음 알았어요. 너무 귀엽네요. <laughs> 그 뒤에 있는 게 작년 가을에 심었던 쪽파고요. 아주 조금 심었어요. 그러니까 저한테서 이런 거는 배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저를 <laughs> 모델로 해서 뭐를 한다거나 하는 생각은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전문가가 아니고, 그리고 진짜 완전히 농사 생 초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비가 오네요. 빗소리도 그래도 괜찮네요.
저쪽에 보면 정말 저쪽에 뒤쪽에 산 조금 보이시죠? 바로 앞 동네도 보이고 저쪽에 진짜 이쁜 소나무도 있고 한데 산수유가 비 오니까 더 노랗게 보이네요. 살구꽃은 <laughs> 이거 봐요. 이파리? 살구꽃잎 다 떨어졌어요. 근데 정말 낭만적이지 않아요? 지금 상토 위에 이제 바크 깔아놓은 거 위에다가 철조망을 했어요. 우리 해피가 다 헤집어 놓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못 헤집게 하기 위해서 철조망을 <laughs> 깔았더니 이게 효과가 있네요. 철조망 깔아놓은 데는 또 건들지 <laughs> 않았어요. 근데 이제 철조망 안 깔아놓은 곳은 어떻게 이제 우리 해피가 장난질을 쳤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이시나요? 다 뒤집어 놨죠? 이거는 약과요, 약과. 사실 이 부분은 정말 약과예요. 해피가 텃밭에 들어가 가지고 땅 파고 뒹굴고 막 그러거든요. 비가 그치지가 않네요. 비 너무 많이 오네요. 일 다음으로 미뤄야 될 것 같고, 우리 돼지 지금 숙소에서 밥 먹고 잠자리 챙기고 있는데요. 한번 보실래요? 잠자리 챙기고 있어요. 잠자리. 돼지는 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도니? 도니? 밥 다 먹고 자려고? 자려고. 코 자. 코 자. 겨울 동안에는 지푸라기 덮고 이 넓은 마당에서 혼자 맘대로 여기서 자고 저기서 자고 했는데 비 오면 또 알아서 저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요. 생각외로 저게 비가 안 들이치고 있고요. 우리 우남이 <laughs> 우리 우남아 <laughs> 우남이 이렇게 있고요. 자, 우리 해피 트리, 응? 그리고 우리 염소들 이렇게 안에서 밥 먹고 있죠? 지금 해피가 여기 지금 저러고 있잖아요. 아까 저 파 심을 때 잠깐 넘어왔다가 걸려갖고 다시 들어갔어요. 지금 제 목소리가 안 들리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제 목소리 안 들리고 제 모습 안 들리면 한 5분? 그 정도 있으면 다시 넘어와요. 뭐 그렇게 사는 거죠. 뭐 다 자유의지로.